기장군 장안읍 장안초등학교 옆에 위치한 옛마당 식당에서 여름보양식 삼계탕 메뉴를 내놓아 미식가들에게 인기가 높습니다. 삼계탕은 닭 한 마리를 통째로 인삼, 대추, 생강, 마늘 등의 재료와 함께 푹 고아 만든 옛마당 식당을 찾아 초복, 중복, 말복 뿐만 아니라 사계절 찾아 먹고 있습니다. 삼계탕은 전복 삼계탕, 옷 삼계탕, 삼계탕을 메뉴로 내놓아 선택적으로 먹을 수 있도록 배려해 맛을 음미하면서 먹을 수 있습니다. 유커들에게도 인기짱인 삼계탕, 기장군 장안읍 옛마당 식당에서 몸과 체질에 맞는 옷삼계탕, 전복 삼계탕, 일반 삼계탕을 선택하여 드실 수 있습니다. 여름철 대표 건강보양식 삼계탕은 더운 여름 땀을 많이 흘려 쇠해진 기력을 보충하고 떨어진 입맛을 돋우는 역할을 합니다.
예, 저희 집은 원래 닭이나 오리 전문점인데 이 삼계탕을 전번부터 하고 싶었는데 메뉴가 너무 많은 것 같아서 <laughs> 그 늘 그냥 마음만 있었지 못했는데 이번에 계기가 돼가지고 하게 됐어요. 그 오시는 분들이 좀 맛있게 자셨으면 좋겠고 복날 좀 몸을 좀 보호하기 위해서 좀 많이 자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 뭔가 매콤한 맛이 있는 것 같죠?
네?
단맛이.
아, 이게 다른
아니,
음,
한약재. 그
음,
한약재가 한 열 가지 들어갑니다.
음, 한약재.
음,
그리고 이제
국물이 맛있네요.
예, 국물이 맛있어요.
그래, 맞지? 어, 국물 맛이. 이게 삼계탕을 먹어본 사람들은 전부 다 하나같이 다 이게 풀어가지고 허물허물하게 씹는 맛이 없거든요. 근데 여기는 좀 씹는 맛이 있으니까.
한국 전통의 맛을 최대한 살리고 가족이 먹는다는 생각으로 정성으로 만드는 여름보양식 옷삼계탕, 전복 삼계탕, 일반 삼계탕 드시러 기장군 장안읍 옛마당 식당으로 오세요.